정치계 앞으로 선생님이 예언하시는 뭔가 또 다른 인물이 있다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아, 내가 봤을 때는 내 생각이야. 어? 간혹 가다 이 법당에 이렇게 기도하다가 산에 기도 가다든가, 지금은 누구나 그때 누가 누구 누구 저기 했을 때 구분이 된다 막 그랬었잖아. 윤석열 씨가 나오기 전에. 어?
윤석열은 예, 그쵸, 그쵸.
그 전에, 어? 이낙연 씨인가 뭐 그분이 다 대통령 된다 했잖아.
음,
나는 그때 당시에는 확률은 있었다 그랬지만 새로운 인물이 오게 되면 그분한테 뺏길 것이다 그랬어. 어?
음.
근데 지금 그분이 윤석열 씨잖아. 근데 이 대통령 선거 지금은 아직 발표는 안 돼 있어요. 정확하게 누가 딱 나온다. 어? 누가 딱 저기 됐다. 이 보도는 안 됐단 말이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새로운 인물이 윤석열 씨하고 싸울 사람이 나온다고 봐.
지금은 가장
유력한 건 윤석열 씨지.
윤석열 씨, 윤석열과 이재명이잖아요.
근데 아니. 거기에 새로운 인물이 오신다고. 지금은 이렇게 쉽게 말하자면 이낙연 씨하고 이재명 씨하고 윤석열 씨잖아. 쉽게 얘기해서 대통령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분들이 아니고 새로운 인물이 나올 거다 이 말이지. 좀 젊은 분이다 보면 되지, 이 사람들보다.
성별은 어떻게 돼요?
어?
성별.
뭐를 해?
성별, 성별. 남자, 여자.
남자지. 남잔데 이분이 뭐 그렇다 해서 뭐 당대표 뭐 이런 분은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응? 뭐 장관도 왜 대통령 나오라면 나오잖아. 안 그래?
음,
근데 그때 되면은 이제 윤석열 씨하고 이재명 뭐 이낙연 씨는 필요가 없고 그 새로운 인물하고 윤석열 씨가 싸움이지. 근데 지금은 아직은 몰라.
음.
사람들이 다, 국민들은. 근데 지금 어디 당에서 지금 그 사람을 끌어잡아 당기느냐? 어? 더불어민주당에서 머리 쓰고 있다는 거지.
아, 국민의힘이 아니에요?
아니.
음,
왜? 이미지를 바꿔야 되잖아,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많이 그 더불어민주당 찍어갖고 사람들이, 어떤 지금 사단 났어. 대통령, 저기 해놓고. 뭐 잘할 거라고? 개뿔이나, 이 씨발. 우리나라 완전 개박살 나고 있는데, 자영업자들 다 죽어가고 있는데, 이게 정치에 잘하는 거야? 그 다음에 부동산권, 우리나라 부동산권 막으면 안 돼. 우리나라는 부동산에서 돈 나오는데 어디서 부동산권을 막어. 그렇잖아. 그때 근데 보면은 나는 윤석열 씨하고 그분하고 이제 싸움인데, 어? 뭐 지금 뭐 이낙연 씨, 이재명 씨 그분들은 아니라는 거.
음.
윤석열 씨하고 싸울 인재는 따로 있다는 거. 조만간 뭐 보도 되겠죠? 만약에 그분이 나오신다면? 지금은 아직 보도가 안 돼 있어.
어디에서 나와요?
어디에서 나온다는 것보다 더불어민주당에서 머리를 쓰고 있다는 거지.
뭔가 힌트 좀 주세요.
힌트? 더불어민주당에서 그 양반을 대통령을 대통령 선거 때 내보내려고 지금 많이 하고 있다고, 힘쓰고 있다고.
아까 뭐 환경과 뭐 이런 얘기도 해주셨잖아요.
어?
뭔가 이제 추측할 수 있게 뭐 아까 환경과 뭐 이런 얘기 해주셨잖아요.
환경과인가 뭔가 모르겠어. 장관급 되는 분일 거야. 장관급 되시는 분인데 좀 입 바른 소리를 잘하지. 그 분이 우리나라에 대통령한테도 쓴 말을 하신 분인 거야. 어? 대통령한테도. 지금 다 몰라. 피디님도 모를 거요.
누구예요?
피디님도 몰라. 내 간혹 가다가 텔레비 이런 거 보거든, 뉴스 같은 거. 근데 저분이 대통령 나왔으면 좋겠다 이랬었어. 근데 그분이 나오면 윤석열 씨하고 싸움이야.
그 정도예요?
어. 지금까지는 윤석열 씨가 지지율이 좋잖아. 그리고 나는 윤석열 씨 팬이거든. 어떻게 보면. 너무 멋있잖아. 깔 땐 까버려. 어? 무서울 게 뭐가 있어. 잃을 것도 없고 얻을 것도 없는 분인데. 그럼 막말로 해서 그분이 대통령이 됐어. 어? 우리나라? 굴비 엮듯이 들어갈 양반들 많어. 24드름이나 엮어서 들어가야 돼. 우리나라 지금 정치하시는 분들. 그 때문에 이제 모르겠어. 근데 윤석열 씨하고 싸울 분은 새로운 인물이 이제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지.
어쨌든 단서는 장관 중에 한 명이다.
그렇지. 그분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그분이 나오면은 어떻게 더불어민주당한테는 다음 대선에서 뭔가 희망이 있나요?
그렇지. 희망을 보는 거지, 그 양반이. 그리고 그 양반이 국민들한테도 평가가 좋게 나와 있어. 국민들한테도.
어떤 평가요?
응?
어떤 평가요?
그러니까 다른 정치인들이 얘기 못하는 거는 그 양반이 입 바른 소리를 잘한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국민들 마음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분이야, 그 양반이. 청문회 때도 그렇고 여러모로 그 분이 좀 시원하더라고. 그래갖고 국민들한테도 그렇게 나쁜 평가는 안 받으셨어, 그 양반이. 이렇게 봤을 때. 근데 내가 이제 봤을 때는 그분이 나오면 내 공수가 맞을 거고, 그지?
네.
윤석열 씨하고 지금은 윤석열 씨가 이제 1위지만 뭐 이낙연, 이재명 씨가 아니고 새로운 인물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음.
대통령으로.
그럼 윤석열을 이기나요?
둘이 싸움인데 그때 가봐야 하는 거지.
음.
그래도 윤석열 씨가 그래도 그분하고 싸우더라도 윤석열 씨가 확률은 높아. 운때나 내년에 보면.